안녕하세요. 사활공장입니다. 오늘 풀어볼 문제는 여기 있는 흑 세 점을 살리는 문제입니다. 자, 이 문제 살펴보시면요. 백돌 안에 흑이 갇혀 있기 때문에 여기 안에서는 자체적으로 살기가 힘들어 보이는데요. 자, 여기에 또 흑 한 점이 있다는 게 조금 수상하죠. 자, 이 점 잘 유념해가지고 같이 한번 풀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우선 자체적으로 살리는 거는 아무 수도 나지 않습니다. 흑이 이쪽으로 두더라도 자체적으로 잡혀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둘 수는 없을 것 같고요. 그나마 조금 생각해 볼 수 있는 수는 여기를 끊어가는 건데요. 자, 여기로 끊어갔을 때는 백이 늡니다. 이게 바둑의 또 기본형인데 이렇게 맞 끊었을 때 있잖아요. 맞 끊었을 때는 이렇게 뻗는다. 네, 이것도 조금 알아두셨으면 좋겠어요. 자, 이쪽으로 또 뻗었을 때는 흑이 이쪽 둬야 되는데 이쪽 느는 이유는 여기 있는 백 세 점을 조금 노려보겠다라는 거거든요. 근데 한 칸 뛰면은 별게 없습니다. 이거 지금 가야 되는데 뒤집어 씌워가지고 백 두 점을 또 공격을 가줘야 되거든요. 근데 지금은 흑의 약점이 너무 많아요. 여기 막을 수가 없죠. 지금은 끊는 게 있어요. 이거 뻗으면 단수 치고 쭉쭉 나와버리면은 이렇게 되죠. 이건 안 됩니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흑 입장에서도 한 번 더 나가줘야 되는데 그때 두고요. 지금 막더라도 지금은 수상전에서 자체적으로 많이 부족합니다. 흑은 3수고요. 백은 지금 5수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끊어가는 걸로는 흑돌 3점을 살릴 수가 없습니다. 자, 그렇다면 흑은 첫 수를 어떻게 둬야 될까요? 네, 지금은요, 눈치채셨겠지만 이곳을 배붙여 가야 됩니다. 자, 이쪽 뒀을 때 백 입장에서 이곳을 튼튼하게 두고 넘어갈 때 이렇게 씌우는 거. 자, 요 장면 예상을 하실 텐데요. 자, 이렇게 두면요, 흑이 이렇게 둡니다. 나가요. 그럼 백이 막을 순 없거든요. 지금 끊기만 하더라도 이건 안 됩니다. 이게 뚫려버리기 때문에 백 입장에서도 한번 뻗어줘야 되거든요. 근데 흑이 또 나갑니다. 여기에서는 꼭 막아줘야 돼요. 왜냐면 이렇게 되는 순간 바로 여기 아군이 있기 때문에 그냥 쉽게 살아가기 때문에 백 입장에서는 막을 수가 있어야 되는데 지금은 끊어도 되고 이쪽으로만 오더라도 이게 잡히겠죠. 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다 타고 넘어가 버립니다. 자, 결론적으로는 백이 단순하게 이렇게 연결하는 거는 요 흑 세 점을 잡을 수 없기 때문에 백도 다른 방법을 조금 연구해 봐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렇다면 백 입장에서 이곳을 연결하지 않고 이곳을 차단하면 어떻게 될까요? 자, 차단하면은 흑 입장에서는 끊어야 되겠죠. 무조건 끊어줘야 되겠죠. 그때 백도 끊고 나갈 때 잡는다. 자, 여기까지는 너무나 외길입니다. 서로 간에. 네, 무조건 이렇게 서로 간에 받아줘야 되는데, 자, 여기서부터가 진짜 문제입니다. 자, 지금 어떻게 하면 이 흑 세 점을 살릴 수가 있을까요?
자, 지금 같은 경우는요, 이곳을 내려 빠져주는 게 아주 절묘한 묘수 자리가 되는데요. 자, 백 입장에서는 이곳을 가줘야만 합니다. 그래야지 여기 있는 흑 세 점을 잡을 수가 있어요. 하지만 여기서 흑에 좋은 수가 있습니다. 자, 어디냐면요, 바로 이곳으로 오는 게 이 백 세 점을 잡는 절호의 맥점 자리가 되는데요. 여기서 그냥 이렇게 가는 거는 한 칸만 뛰더라도 타고 넘어가 버리기 때문에 안 되죠. 자, 하지만 이렇게 왔을 때는 이 세 점이 탈출하기가 힘들어 보입니다. 자, 그 이유는 뭐냐면요, 백이 이렇게 두는 거는 이쪽 오고요. 여기 끊어야 되는데 단수 치고 따낼 때 이쪽을 또 단수 쳐서 연결하면 이런 식으로 또 백이 잡히겠죠. 자, 그렇다고 백이 이쪽으로 나가는 거는 흑이 바로 이렇게 두는 게 아니고 여기를 선수 처리합니다. 자, 이거 물론 여기 있는 백 살리자고 이렇게나 이렇게 나갈 수는 있는데 요 자리가 너무 크죠? 이거 따내는 순간 여기가 또 다 날아가기 때문에 흑의 이득을 너무나 많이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백이 이렇게 둘 수는 없을 것 같아요. 백 입장에서도 이거는 무조건 한 칸 뛰어서 백 세 점을 살릴 수밖에 없을 것 같고, 그때 흑은 이곳을 단수 치면서 두 점이 단수기 때문에 백은 따줘야 되죠. 그때 이쪽으로 오면서 깔끔하게 두 집을 만드는 거죠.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주변에 뭔가 상황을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흑을 살리는 문제였습니다. 자, 하지만 이 문제 같은 경우는 흑이 살긴 살았는데요. 백도 매우 두텁죠. 여기 흑 두 점은 거의 폐석에 가깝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실전에서 뭐 이런 장면이 나온다 하면은 흑이 무조건 살았다고 좋아할 건 아니지만, 그래도 이 문제는 그냥 흑 세 점을 살리는 문제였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또 흑을 살려주면 되는 거였습니다. 자, 이 문제 다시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여기 흑 세 점을 살리기 위해서 여기 안에서는 살릴 수 없다 그랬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첫 번째 생각해 볼 수 있는 곳이 이곳을 끊는 거라 그랬죠. 자, 하지만 이쪽으로 뻗었을 때 별다른 수가 없었어요. 흑은 이쪽으로 또 뻗어줘야 되는데 한 칸 뛰고요. 뒤집어 씌워야 되는데 나갑니다. 여기서 그냥 막을 수는 없다 그랬죠? 여기 끊기는 게 있기 때문에 이거 두면 그냥 뚫고 나와버린다 그랬습니다. 막을 수가 없어요. 단수치고 이렇게 되면 흑이 잡히기 때문에 흑은 늘어줘야 됩니다. 그 다음에 백도 늘고 막아야 되는데 자체 수상전에서 매우 부족하죠. 두 수나 부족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단순히 이렇게 끊어가는 걸로는 실패였죠. 자, 그래서 이 문제는 첫 수로 이곳을 배붙여 가줘야 됐었습니다. 자, 여기 배붙여 갔을 때 백 입장에서 만약에 연결한다? 그때는 넘어갑니다. 뒤집어 씌워야 되는데 가고요. 끊을 수 없으니까 한 번 더 늡니다. 여기 가줘야 되는데 지금은 막아줘야 되는데 막을 수가 있나요? 네, 이건 끊어도 되고 이쪽만 오더라도 타고 넘어가기 때문에 역시나 흑이 살게 되겠죠.
자, 그렇다면 백이 또 버틸 수 있는 곳은 이곳을 차단하는 건데요. 이곳을 차단했을 때는 흑이 끊고요. 백도 끊어줍니다. 늘고 한 점 잡는 것까지는 서로 간의 외길이고요. 자, 여기서가 진짜 문제였죠. 자, 여기서 흑은 어떻게 둬야 되죠? 네, 지금은요, 흑이 이곳을 내려 빠져줘야 됩니다. 자, 만약에 그냥 이쪽으로 가는 거는 이거 와가지고, 네, 얘가 먼저 잡히죠, 그냥. 네, 그렇기 때문에 이쪽을 먼저 오고요. 그 다음에 백이 이걸 또 공격을 가려면 이쪽으로 올 수밖에 없거든요, 지금. 근데 이곳이 또 묘수 자리가 됐습니다. 이쪽을 그냥 가는 거는 여기가 선수기 때문에 여기 두면 이쪽으로 와가지고, 네, 여기 있는 백이 또 잡히기 때문에 안 되겠죠? 그렇다고 이쪽으로 오게 되면 이쪽 바로 막는 게 있습니다. 그럼 이쪽 두더라도 단수 치고 따낼 때 또 단수 연결하면 이쪽으로 오면서 여기 있는 또 백이 다 잡히게 되는 그런 결과가 나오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백 입장에서는 이쪽을 한 칸 뛰는 게 최선이고요. 그때 흑이 단수를 치고 따낼 때 이쪽으로 오면서, 네, 두 집을 만들고 사는 문제였습니다. 자, 하지만 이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지금은 이렇게 되면 흑이 조금 망한 거예요. 네, 이건 살긴 살았지만 여기가 지금 패석이고 백이 조금 두텁기 때문에 흑이 무조건 좋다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자, 이렇게 흑돌 3점을 살리는 문제였습니다. 감사합니다.